자, 이번에는 리세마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대충 해주시고, 자, 여기서 게스트로 로그인 해주세요. 확인. 터치해 주시고, 일단은 튜토리얼을 최대한 빨리 끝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. 최대한 말은 스킵해주면서 아까 다 봤던 거죠. 그리고 최대한 딜러로 빨리 녹여주면 됩니다. 빨리 빨리. 강아지가 세긴 세네요, 초반엔. 자, 여기서 나오는 건 똑같아요. 핀 나오죠. 핀 다음에 곰탱이, 그 다음 스킬, 그리고 그 다음 영웅이 확정으로 하나 나오는데 그 영웅은 랜덤이에요. 그래서 티어 높은 게 나올수록 좋겠죠. 여기서 일단 두 번째 튜토리얼을 완료를 하게 되면 곰탱이를 줍니다. 탱커. 아이고, 반각이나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강아지로 강아지. 좋아 좋아. 빨리 빨리.
카운터. 강아지 가라. 요렇게 마무리해 주시고, 여기서 스킬 나와요. 스킬 나오고, 그 다음 닉네임. 닉네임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 자유대전. 강아지 가라. 스킬도 써주시고, 오케이. 자, 여기서 좋은 게 나와야겠죠. 영웅이 확정으로 뜹니다. 여기선. 근데 랜덤이에요. 음... 키메, 케메노? 나서스. <laughs> 자, 여기서 매칭 돌리면 큰일 나요. 지금 이걸 누르게 되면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. 네, 여기서 바로 소환을 해 주셔야 되는데, 먼저 우편함에서 모두 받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소환으로 갑니다. 두 번째 신비 소환을 눌러서 책을 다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. 오? 일반이구나. 스킬석. 나쁘지 않은데? 다 일반만 뜰 것 같다 느낌이. 일반만 세 개. 자, 그 다음에 어, 책 다 썼네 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소환 몇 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. 일반? 어, 이번에 우디 너무 안 좋은데? 오! 오, 떴다. 띠용. 에이. 까비. 자, 그리고 여기서 뭐 전설이 몇 개 나와서 더 소환을 해보고 싶으시면 여기 몬스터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보충을 조금 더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보충을 해주셔가지고 뽑기를 더 하시면 되겠죠. 어, 두 개 더 받아야 되네. 자, 이 상태에서 소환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. 만약에 다 일반 카드만 나왔잖아요, 저는. 그럼 시간 아까우니까 그냥 바로 넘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
메간. 오케이. 자, 지금 다시 리세마라를 하려면 게스트 계정은 로그아웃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강제 종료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속성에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앱 정보, 여기서 데이터를 지워 주시면 다시 처음부터 됩니다. 대충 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좀 더 빨리 하면 팔 분 안에 가능하겠죠. 그쵸? 자, 여기까지 리세마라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. 좋은 거 많이 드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